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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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받으면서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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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laughs> 여러분들 용암에 들어간 순간 바로 피가 짜르륵 올라간다는 거. 와우, 반갑습니다. 저는 김짱돌입니다. 와우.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콘텐츠를 가져왔냐, 여러분들 여기는 바로 일 점 십삼의 거꾸로 된 세계입니다. 예? 아니 뭐 지형도 똑같고 그냥 기존의 야생이랑 다를 게 뭐죠? 그렇죠. 네, 지금은 다를 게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부터 이 야생을 어, 거꾸로 된 세상으로 바꿔보도록 할 건데요. 바꾸는 방법은 바로 command block이에요. 헤헤. 이 명령 블럭을요 설치해준 다음에 네, 바로 밑에 있는 음, 제 영상 밑에 있는 영상 설명에 들어가면은 링크가 있는데 그 링크 가면은 command가 있거든요. 그거를 복사해요. 그리고 붙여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실행되면서 command block 하나 더 있죠. 바로 two command입니다. 자, 오늘 바로 two command인데 command 하나를 더 복사해야 되거든요. 네, 너무 귀찮네요 진짜로. 자, 바로 두 번째 command까지 붙여 넣어준다면은 바로 이 세계는 거꾸로 된 세상으로 바뀌었다는 거. 아직까지 똑같은데요? 똑같죠? 근데 뭐가 달라졌느냐 하면요, 마인크래프트의 거의 모든 게 바뀌었어요. 여기 물 보이십니까? 네, 여기 들어가면은요 독이 걸리면서 실명까지 걸리면 데미지를 받거든요? 너무 아픕니다. 이거 엄청 아픈데 나가죠 일단. 오케이, 나가고 지금 물에 한번 들어갔다가 저 골로 갈 뻔한 거 보입니까? 네, 일단 이거는 자, 거꾸로 된 세상으로서 물에 들어가면 피가 깎이고 그리고 용암에 들어가면 피가 찬다는 거. 그렇습니다. 예, 그니까 어, 예를 들어 피가 없다 그러면은 제 몸에 용암을 갖다 부어버리면은 피가 차요. 개꿀입니다. 이 거꾸로 된 세상에서 제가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생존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그런데 이거는요 시리즈가 아닙니다. 네, 단편입니다. 어, 이런 세상에서 오랫동안 살고 싶지 않아요 저는. 네, 그리고 네, 물과 용암 말고도 많은 것들이 바뀌었다는 거. 네, 일단 그거는 차차 하나하나 공개할 것인데, 오늘 야생 목표는 바로 다이아를 캐고 수중집을 짓는 겁니다. 일 점 십삼인 만큼 수중집 짓는 게 또 좋겠죠, 그쵸? 어, 수중집이라고 해서 뭐, 뭐 바다 안에 있는 집을 짓는 것보다는 그냥 네, 바다 위에 있는 집이에요. 오케이. 일단 나무색이 돌려내게 캐고 야생 한번 해보도록 할 것인데, 벌써 배고픔 에라 정말. <laughs> 오케이, 나무곡 먼저. 좋았어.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나무곡으로 돌을 캐면요 엄청 빨리 캐줘요. 이 속도가 거의 다곡급인데, 일단은 돌곡괭이 그리고 네, 돌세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보이시죠? 나무곡을 캐는 거 보이시죠? 근데 돌곡으로 캐면은 나무곡보다 좀 느려진 거 느껴지십니까 여러분들? 이게 나무곡입니다. 느껴지죠? 그렇습니다. 바로 이번 생존에서는 나무곡이 개사기입니다. 어, 나무곡을 제가 어, 한 천 개 만들어서 야생하고 싶은데 그러기에는 좀 나무 캐기가 귀찮으니까 일단은 지금 고기 먼저 구하도록 할게요. 와, 이거 진짜 이 개바 아니냐 이거 봐봐. 캐지는 거 봐봐. 캐지는 거 개바 이거. 그 다음에 돌곡.
어이가 없어. 이거는 나무곡은 이거 캐는 게 빨라가지고 보이지도 않는데 돌은 보여. 돌은 보여, 돌은. <laughs> 와, 이거 말 됩니까 진짜? 네, 이거 우리 기존의 야생과는 상당히 다른 그런 느낌 보이시죠? 석탄, 석탄, 석탄. 석탄도 캐 가야지. 석탄은 바로 나무 곡괭이로 캐지기 때문에. 어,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일단 그런데 다이아를 캐려면은, 아, 다 썼네? 그래도 뭐 돌곡도 빠르니까. 그런데 다이아를 캐려면요, 철곡이 필요한데, 아, 이거 철곡 때문에 더 느려질 것 같아. 그런 느낌 기분 탓일까요 여러분들? 자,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은 화로 갔다가 고기 좀 굽죠? 아니야, 그 전에 먼저 이렇게 캐고, 이쪽에 동굴이 있네요. 바로 내려가서 이쪽에서 야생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개 아프네요? 낙댐? 왜 이렇게 아파? 아, 아, 나 꼈어! 이게 별로 좋은 동굴 아니야. 아니야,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닙니다. 저한테 바로 C카운터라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어, C카운터로 제가 네, 동굴 찾아주도록 할게요. 아, 이거, 야, 이게, 야, 이게 이렇다, 이게. 아, 나 그거 정말 참 약간 불편한 느낌인데. 내려가서 자, C카운터로. 어, 뭐야? 잠깐만, 캐니가 바로 동굴 실화냐 이거? 자, 드디어 고기가 다 구워졌습니다. 와우. 어, 근데 잠깐만, 이게 다 반대로면은 만약에 좀비 고기 먹으면 이거 피 차는 거 아니야 이거? 푸아 걸리는 거 아닐까 여러분들? 맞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일단 내려가자. 내려가고, 아, 잠깐만, 좀 많이 어두운데? 아, 스킬 사운드 개봐야. 횃불 좀 만들어서. 좋았어. 횃불 좀 만든 다음에 설치하면서, 제 스킬 친구 여기 있나요? 아, 스킬 여기 있어. 개봐야. 잠깐만, 여기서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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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저거 안 죽냐? 세 방 쳤는데? 아, 잠깐만, 여기 내려오면 안 되는데. 에바야. 안녕하세요, 장돌이에요. 예. 오케이, 맞으시고요. 너도 맞으시고요. 됐다. 오케이, 죽이고 빠져. 도망가자. 아, 철캐야 되는데 이거? 일단 너도 죽어. 일단 지금 몬스터가 많이 없죠. 근데 일단 좀비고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나고 나 피 없단 말이야. 졸로가. 좋았어. 좀비고기? 슬쩍? 과연? 여러분들, 이겁니다. 네, 허기가 달지 않습니다. 야, 그렇지요 여러분들. 이거 굳이 위에서 고기를 캐올 필요가 없었어. 그냥 이런 식으로 좀비를 잡아주면서, 네, 좀비 고기를 먹으면서. 야, 터져요! 뭐야? 어? 여러분들, 이게 바로 거꾸로 된 세상이라는 거. 야, 이거 생존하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맞죠? 이거 야생할 때 초보분들은 creeper 진짜 되게 무서워하거든요? 근데 creeper 잡는 게 생각보다 까다로워가지고 네, 되게 무서워하는데, 네, creeper가 안 터지니까 개꿀 아닙니까 이거? 그런데 동굴에 달걀이 왜 있죠? 자, 스켈레톤 잡아서 활을 얻었는데 이걸 쏘면요 어떻게 날아가냐면요, 보이십니까? 이게 활이 뒤로 날아갑니다. 보이시죠? 한 번 더 보세요. 이거 쏴볼게요.
어, 공가령은 아마 되게 <laughs> 생존하기 힘들지 않을까. <laughs> 공가령이 또 활을 되게 좋아하는데 저는 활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굳이 이건 상관이 없긴 한데 공가령이 있으면 굉장히 힘들어했을 만한 그런 생존기가 아닌가. 야, 뭐해, 야, 뭐해. 안 터지는 거 알아 임마. 어? 애송이 녀석. 오케이, 죽으시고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여러분들 진짜로? 아, 잠만. 좀비 고기 애껴 애껴 애껴. 일단은 저거 그 구운 고기 먹으면은 피가 차니까, 그러니까 어 피가 많을 때는 좀비 고기 먹으면서 생존할 건데, 야, 달걀이 야 동굴에 왜 있어? 닭도 없는데? 왜 이런 거지? 이렇게 야생 돌아다니다 보면은 닭들이 알을 낳아가지고 뭐 달걀이 약간 드롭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데 동굴에선 그런 경우가 진짜 없거든요? 이게 거꾸로 된 느낌이라 동굴에서 달걀을 발견할 수 있는 건가? 그런 건가? 그런 건가 보다. 일단은 어, 석탄은 이 정도면 충분하고, 여기서 아, 굽자. 야, 철 굽자, 철. 철갑 밟을까요? 아, 철갑 밟지 말자. 야, 철갑 뭐 한다 입어 지금. 어? 아주 평화로운 생존기에. 이거 초보분들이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맞죠? 이거 오히려 약간 고수분들이 힘들어할 것 같아. 고수분들이 적응 안 돼가지고 힘들어할 것 같은 그런, 네, 그런 느낌이 좀 보이는 생존기가 되겠네요. 그런 컨텐츠가 되겠네요. 잠깐만. <laughs> 님? 에바잖아요, 예? 야, 돌 캐는 거 왜 캐느냐고, 철곡갱이가! 아, 개바, 이거 어느 세월에 캐, 이거를! 여러분들, 제가 보기엔 말이죠, 이 철곡갱이는요 지금 쓰지 맙시다. <laughs> 네, 나중에 다이아 캘 때 쓰는 걸로 하고, 혹시 모르는 거니까, 사람 혹시 모르는 거니까 갑바 좀 입죠 여러분들. 어, 잠만, 그러면은 이거 철검의 데미지도 궁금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맞죠? 맞지 맞지 맞지, 내 말 맞지? 그러면은 어, 잠만, 딱 된다. 아, 여러분들 기분 탓이에요. 왜냐면 이거 사실 이렇게 집을 만들 생각이었어요. 헤헤. 나 갇혔어! <laughs> 살려줘! 아, 나 철 날렸어. 철장이 뭐야, 철장이 이거. 어디다 어디다 해 이거를. 절루가 절루가 저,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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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설마 얘도? 잠만! 야, 잠깐만! 얘도 뒤로 싸! 말! 얘도 뒤로 싸! <laughs> 멍청한 애송이 녀석! 다이아를 캐려면은 십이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다이아몬드 찾다니요? 이거 말 됩니까? 그런데 이쯤 되면 궁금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이아 곡괭이의 속도는 어떨까? 너무 궁금하죠? 아, 일단 이거 지금 철곡갱이 캐다가 진짜 속 터질 것 같은데 다이아는 더 느린 거 아니야 진짜? 그럼 개바거든요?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다이아 곡괭이. 일단 다이아 곡괭이, 그 다음에 칼까지 만들어보자. 일단 칼 먼저. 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다고까지. 아, 그렇지, 클린 너무 좋아요. 캐볼까 한번? 돌 한번 캐보도록 할게요 이걸로.
아, 아니 이거 여러분들 제가 이거 얻기 힘든 다이아몬드를 가지고요 쓰레기를 만들었어요. 아 잠깐만, 아니야, 이거 들고 가자. 혹시 몰라. 야, 다곡을 한번 캐보자. 철 안 캐는 걸로. <laughs> 오케이, 안 캐는, 안 캐는 걸로. 와, 개반해요 진짜로. 근데 신기한 게 용암 한 번도 발견 안 하고 다이아 찾았다 나? 어 잠깐만, 좀비 사운드? 아니야 아니야, 좀비 무시해. 그냥 좀비 무시하자. 지금 좀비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아, 나고 시끄럽네. 어디야? 야, 어디야 임마, 어디야? 아, 돌곡 다 썼어. 하나 더 만들면 돼요. 여기 있다. 사운드 이쪽이야. 어, 여기 있다. 일로 와봐. 어? 잠깐만, 용암 쇼긴. 아, 아, 야야야 야! 아 맞다, 물 들어가면 데미지. 야, 야, 절로 가! 야, 물 절로 가 임마! 아 잠깐만, 나 골로 갈 뻔했네 진짜로? 아니 이거 물 때문에. 어 잠깐만, 용암 있다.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어떻게 가지 이거를? 이거 어떻게 가? 허짜? 오케이, 됐다. 용암 버거. 그렇지. 어, 야, 다이아도 있어! 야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에바야 이거. 오케이, 물 없고 캐자 이제. 다곡? 아니야, 철곡. 어, 철곡으로 캐자. 철곡이 더 빨라. 다이아 캐구요. 아니 여기도 다이아가 있잖아 이거. 나 운이 좋은 거야 뭐야? 평소엔 다이아가 이렇게 많이 안 나왔거든요. 근데 다이아 원치도 안 왔는데 그냥 다이아가 나와버리네 이거. 여섯 개면은 지금 제가 마침 모자가 필요하지 않았나요 여러분들? 그쵸? 마침 모자 필요했죠. 대박. 모자 만들자. 어, 다이아 모자 안 너무 좋아요. 그런데 에메랄드까지 있네요? 잠깐만, 리얼? 잠깐만, 나 운 지금 너무 좋은데 여러분들? 이거 redstone 캐고 그 다음에 금 캐고 그리고 저기 뭐냐 여기 있던 청금석 캐면은요 지금 모든 광물 다 모았거든요? 레알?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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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받으면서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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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laughs> 여러분들 용암에 들어간 순간 바로 피가 짜르륵 올라간다는 거. 와우. 아 근데 잠깐만, 이거 불 개반데? 불 타는 거 싫어. 오케이, 잠깐 들어갔다 나와주고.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용암으로 피 채우고 약간 저희 물 갖다가 불 없애주고 이러면 될 것 같은데 맞죠? 이 개꿀 아니냐 진짜로? 야 혹시 모른다 이거. 혹시 몰라 이거. 이거 혹시 모르니까 물량도에도 퍼갈게요 여러분들. 아 드디어 빛이다. Oh my god. 어우 힘들었어. 일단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수중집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여기 주위에 바다가 없나요 어디? 그럼 바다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물이 많은 곳을 찾다가 밤이 됐네요. 아 일단은 여러분들 바로 이쪽에서 제가 바로 수중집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보자. 일단 수중집은 이렇게 길을 이어. 그 다음에 길을 이어 놓은 다음에 어 바다 위쪽에서 제가 조금 틀을 잡아주면 되겠죠, 그쵸? 일단 이게 그냥 뭐 단편이니까 그렇게 크게는 안 만들게요. 아 절로 가봐.
반항하는 거야 이거 뭐야. 오케이. 아, 절로 가라 이 녀석아. 지금 딱 봐도 이 바닥을 채우기에는 돌이 부족한 거 보이니까 눈에. 그러니까 어, 나무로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야 잠깐만, 야 여기 밑에 야 용암 사운드 오지는데 이거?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나 순간 개놀랬잖아 저거 보고. 너 거기 왜 있... 너 여기 왜 있어? 나와? <laughs> 나와? 잡아. 못 쏘지? 못 쏜대요. 못 맞춘대요. 방금 앞으로 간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못 쏜대요. 못 맞춘대요. 야야 절로 가라 애송이 녀석. 여러분들 이게 스케일 활도 뒤로 가니까 아 이거 무섭지가 않네 야생이 진짜로. 저 지금 갑바 괜히 맞춘 거 같은데요 진짜? 야 못 맞추잖아 어차피. 절로 가. 어, 절로 가라 애송이 녀석. 자, 나무 좀 많이 캐주고. 어떻게 맞췄어 이거? 어떻게 어떻게 맞췄어 이거? 어떻게 죽어. 자, 배고프면 바로 이 김치 먹어주시고 좀비고기 먹고. 자, 이제 이걸 한번 자 채워보도록 할 것이. 어... 아 뭐야 이거! 봐봐요 여러분, 봐봐요 이거. 나 이상해요 지금. 마우스 봐 마우스. 이게 설치가 가끔 두 개씩 된단 말이야 이거. 근데 어... 문제는 그게 아닌데요? <laughs> 잠깐만요. 어, 문제는 마우스보다 더 큰 문제가 아니야 여러분들 봐봐요. 원래 태극기도 보시면요 빨간색 파란색이니까 그냥 쓸데없는 소리 안 할게요. <laughs> 자, 바로 여러분들 네 거두절미하고 자 수중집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 잠만, 아니야. 기둥을 원목으로 해준 게 또 이쁘니까 원목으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좋았어. 여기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아 잠만, 또 두 개 설치돼. 와 진짜 개바야 이거. 아니 마우스가 이게, 아니 이거 좌클릭은 괜찮은데 우클릭만 가끔 더블 클릭 돼가지고, 아니 잠깐 괜찮아졌다가 갑자기 또 이러네 이거. 왜 이렇지? 이거 만약에 계속 더블 클릭 되면 브리징 할 때 개사기겠지만 근데 이게 계속 되는 것도 아니야 이게. 오케이 봐봐, 이젠 또 안 그래. 이젠 또 이게 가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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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끔 가끔. 됐다. 오케이. 오 됐다. 야 뭔가 좀 틀이 만들어지는데? 아, 아, 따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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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잠깐만요. 아 봐봐 또 설치 설치 또 왜 이래 저거. 아, 아 이거 야 방금 더블 클릭 때문에 설치 잘못한 거네. <laughs> 에임 극혐. 아 아닙니다. 오케이 캐고. 아 편, 아, 아 편안. 오케이. 자 완벽한 대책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 마크 세상은 바로 거꾸로 된 세상입니다. 아시죠? 아까 말했다시피. 그런데 당연히 문도 반대입니다.
안 들어가져요. 안 들어가집니다. 그런데 만약에 물 닫아준다면은 들어와진다는 거 보이시죠? 야, 나가는 건 되네? 나가는 건 가능해도 들어오는 건 안 된다는 거? 친구랑 같이 하면요, 개꿀인 게 뭐냐면은 어 저는 이렇게 하면 나갈 수 있는 친구는 이렇게 하면 못 들어와요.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제가 들어가가지고 친구를 열어두고 놀리는 거죠. 그럼 친구는 못 들어오겠죠, 그쵸? 막히겠죠? 들어오지 못하고? 이렇게도 응용이 가능하다는 거. 좋아요. 근데 이거 이 층 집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귀찮.. 아... 좀 귀찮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일단 한다고 했으니까 올라가는 계단을 만들어주면 되겠죠? 일단 올라가가지고 이제 여기서 여기서도 이렇게 덮어요. 이제 여러분들 철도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나무 많이 캐야 되니까요. 아, 잠만. 기분 탓입니까 이거? 설마 철도끼도 느린 거야 여러분들? 잠깐만요. 약간 이거 약간 해봐 참치거든요 이거는? 진짜로? 레알? 일단 이거 갖다 버려. 갖다 버리고 도끼로 한번 캐볼게요. 철도끼? 아, 철색으로 쓰레기를 만들었네요 제가. <laughs> 됐다. 와, 여러분들 이제 슬슬 집 같은데 진짜로? 이제 그 다음에 여기 위는 어 좀 색다르게 반블록으로 한번 가볼게요. 반블 아, 나고 참. 반블록으로 싹 다 덮어준다면은 여러분들 바로 지붕 완성. 여러분들 드디어 저의 러브하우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일단 나가서 한번 볼까요 밖에서? 야! 잠깐만요. 자, 뭐 하나 까먹은 것 같거든요 이거. 음, 보자. 이쪽에 유리. 야, 그렇지. 여기가 바로 여러분들 저의 러브하우스라는 거. 일단 이렇게 바로 집도 완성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 집에서 제가 어떻게 놀 것이냐면요, 일단 집 주위가 이렇게 물이 많잖아요, 그쵸? 그니까 바로 아 나고 아 나고 정말 보트 타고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보트가요 가라앉아요. 이 거꾸로 된 세계에서는 보트 말고 물 위에서 이 minecart를 탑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그러면은 minecart 타고 한번 물속에서 놀아보도록 할게요. 야, 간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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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느리냐 이거? 물에 들어가봐. 쏙? 들어가. 들어가봐. 들어가봐. 오케이. 물에 들어가면요 minecart 가라앉지 않고 이렇게 올라오죠. 그러면은 보트처럼 이렇게 타고 놀 수 있다는 거. 와우, 심지어 보트보다 더 빨라. 보트는 이거 물에 설치하면 바로 가라앉는데 minecart가 여러분들 바로 거꾸로 된 세계에서는 보트라는 거. 그런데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이 minecart를 만약에 이거를 만약에 이 레일에서 탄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타지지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 거꾸로 된 세계에서는 레일을 탈 수가 없습니다. minecart는 무조건 바다용이라는 거. 오케이? 보트 대용이라는 거. 자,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자, 한 번 더 밀고 가보자.
가다! 어, 예! 야, 너무 좋습니다. 어, 이게 거꾸로 된 세계에서는 용암이랑 물이랑 바뀌었잖아요. 그쵸? 그니까 용암 낙법이 가능하지 않을까요? 맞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계속 올라갑니다. 과연 용암 낙법이 가능할지 보도록 하죠. 쏙! 헛! 아.